사랑하는 십정동교회 한몸 학생부 여러분, 어, 목요일 큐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목요일 큐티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말씀 중에, 어, 사 절부터 또 구 절까지 말씀이 너무나 중요하고 선생님이 꼭 간직하고 싶은 말씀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 부분만 읽어주고 또 큐티의 말씀을 시작을 할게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어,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은 하나님의 능력이 살아 숨쉬고 있고 하나님이 분명히 살아계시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기에서 선생님은 세 가지 단어, 키워드를 얘기를 할 거예요. 첫 번째는 들으라예요. 들으라. 두 번째는 유일한. 세 번째는 자녀 교육이라는 단어로 큐티 말씀을 그렇게 정리했어요. 첫 번째로 들으라. 쉐마라는 단어를 혹시 들어봤나요? 쉐마. 사 절에 나오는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렇게 시작하는데 이것을 번역하면 쉐마 이스라엘이라고 해요. 쉐마는 듣다의 명령형이에요. 그것을 지-, 직역하면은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이렇게 번역이 돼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의 자녀들을 이렇게 가르쳤어요. 태어나면서부터 성경을 가르친다고 합니다. 우리에게는 성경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자신들의 역사서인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어렸을 때, 아주 어렸을 때부터 성경 말씀을 듣든지 안 듣든지 간에 못 알아들을 때에도 성경을 읽어주면서 계속 나중에서 자라면서 성경과 더 친해질 수 있도록 성경을 계속 읽어준다고 해요. 특별히, 어, 이렇게 가르치는 쉐마 교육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것은 성경 말씀을 아이들이 정말 가까이 하기 위해서, 어, 하나님이 명령하신 부분들을 그대로 따라요. 어떻게 하냐면 본문 말씀을 보면은 가죽끈에 적고 또 이마에 붙이고 손목에 매어서 이것을 보면서 외울 수 있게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의 유태인들이 성인이 되었을 때에는 이 아이들이 모세 오경을 전부 다 이야기할 수 있다고, 외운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키워드, 유일한이라는 키워드예요. 유일한이라는 키워드도 사 절 말씀이에요. 음, 하나님께서는 여호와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유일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절대성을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고, 하나님께서는 유일하신 신이라는 것을 엄청나게 강조하셨어요. 음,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신명기에서 보면서 알 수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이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게 아니에요. 가나안 땅에는 특징이 뭐냐면 가나안 족속들은 너무나 많은 우상들을 숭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런 이방 신들을 숭배하거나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기 위하여서 유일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특별하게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자녀 교육이에요. 자녀 교육은 어, 지금 말씀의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에 이렇게 있는 부분이에요. 우리 또한 자녀들을 신앙으로 교육을 잘 양육하는 데 너무나 중요한 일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어요. 어, 선생님 같은 경우에도 어, 매일매일 신앙 교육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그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밤마다 유엘이와 사무엘과 함께 가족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어, 세상적으로 우리가 물려줄 수 있는 부분들이 한계가 있어요. 그렇지만 정말 아이들에게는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너무나 커요. 어, 선생님이 이제 나중에 이 세상이 없더라도 아이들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붙잡고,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을 분명히 지켜주시며 매일매일 새롭게 인도하여 주실 것을 분명하게 믿어요. 그 부분들은 선생님 또한 경험한 그런 부분이에요. 음. 그래서 선생님은 어, 가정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가정예배 중에서 사무엘이 어렸을 때에도 함께 예배를 드리고 또 찬양을 부르고 이렇게 했는데, 사무엘이 너무 어렸을 때에는 예배가 안 되는 거예요. 사무엘이 뭐 형, 형 무릎에 안고 올라타고 또 찬양도 막 혼자 기타를 치면서 막 다른 노래를 부르고 그랬지만 해가 지나갈수록 사무엘이 점점 바뀌는 거예요.
어느 날에는 사무엘이 성경을 혼자서 보면서 줄을 치면서 줄을 막 그어가면서 성경을 막 보고 있는 거예요. 그 부분을 사진을 찍었는데 사무엘이 성경 말씀을 거꾸로 놓고 그 말씀을 이렇게 엄마랑 누나랑, 아, 엄마랑 형이랑 줄치면서 이렇게 읽는 그 모습들을 그대로 배우면서 이렇게 신앙을 이렇게 그 가정 예배를 함께 우리가 드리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은 사무엘이 함께 기도하면서 또 함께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가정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사랑하는 학생부 친구들, 어, 학생부 친구들도 신앙의 그런 일 세대이면서 힘들게 신앙생활을 또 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도 많이 있지요. 선생님도 엄밀히 얘기하자면 신앙의 일 세대예요. 그래서 어, 이 선생님 이후에 그런 자손들도 그렇고 또 믿음의 그 유산들을 흘려보내기 위하여서 선생님도 항상 고민하고 또 하나님을 더 알아가기 위하여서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사무엘이 함께 기도하면서 또 함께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가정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그 축복을 말할 때 물이 갖다 쏟아가리라.
또
그 축복을 나눠준 뒤에 모세는 기도했어요.
아멘.
자.